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 오늘 훈련도 잘 마무리를 했고, 특히 요즘에 제가 스쿼트에 대한 볼륨을 조금 많이 갖고 가고 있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현재 계획하에 훈련량을 잘 쌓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쌓고 나서 몸살이 걸릴 것처럼 힘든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제가 느끼기에 가장 큰 장점은 스쿼트에 대한 반복수도 많이 가져가고 스쿼트에 대한 볼륨을 많이 가져갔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된다 라는 게 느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상체 운동을 열심히 하더라도 저는 이 다리로, 특히 스쿼트에서 나타나는 것만큼, 스쿼트에서 쓰이는 것만큼 근육을 많이 동원시킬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그래도 이 파워 존, 허벅지, 엉덩이 여기 있는 근육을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게 스쿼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로 인해서 근육이 조금 더 일을 많이 하게 되고 저장돼 있던 글리코겐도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로 인해 몸도 순환이 더 많이 되게 되고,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스쿼트를 이렇게 하고 난 이후로 소화도 조금 더 잘 되는 느낌이 나고 그리고 입맛도 더 훨씬 좋아지고 이런 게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식사량을 조금 더 늘려서 먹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체중이 약간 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방도 같이 늘긴 했지만 근육량도 조금씩 더 붙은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훈련을 이렇게 가져가면서 스쿼트를 많이 가져가면서 이런 효과를 조금 더 많이 가져가 볼까 합니다. 지금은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여기서 더 좋아지기 위해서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기회의 창이 좁기 때문에 강해질 수 있는 이런 기회의 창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스쿼트에 대한 훈련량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서 이런 몸살이 걸릴 것 같으면서도 안 걸리는 그 사이로 그 정도로 훈련량을 채우면서 열심히 잘 챙겨 먹어서 체중이 조금씩 늘게 만드는 게 그나마 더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내가 혹시 이런 컨디션이 떨어지고 또는 이런 혈당 지수가 안 좋다거나 이런 콜레스테롤이나 몸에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이 조금 안 좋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 스쿼트에 대한 볼륨을 많이 가져가 보시는 것만으로도 소화도 잘 되고 여러 가지 몸의 대사가 조금 빨라져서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스쿼트에 대한 팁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제가 스쿼트를 할 때 등을 펴놓고 들라고 설명한 것 다 기억하실 겁니다. 등을 펴놓고. 이때 등을 펴놓는다는 거에 대한 다른 표현은 가슴을 살짝 죽지 않게 한다거나 또는 경추를 살짝 펴준다거나 이런 걸로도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이 부분을 너무 세게 하면 안 됩니다. 또는 너무 이것도 힘을 주면 안 됩니다. 마치 제가 벤치를 하거나 데드리프트를 하거나 이럴 때 자연스럽게 그냥 늘어나게 내버려 두라는 것처럼, 힘을 주면서 힘을 빼라는 것처럼 등을 펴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등을 펴놓는다고 할 때 여기에 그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상체가 세워진 힘이 너무 강해집니다. 상체가 세워진 힘이 너무 강해지면은 우리가 발바닥 전체로 지면을 누르면서 앉을 때 지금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뒤로 가집니다. 내가 중심을 유지하면서 발바닥 전체를 누르면서 앉게 되면은 상체를 아무리 세우고 똑 딱딱하게 일자로 세우고 싶어도 앉으면서 눌리면서 엉덩이가 뒤로 가게 되고, 그에 따라서 상체의 각도가 생겨야 올바른 방법으로 스쿼트가 되는데, 등을 펴놓는데 너무 큰 힘을 주게 되면은 상체가 자연스럽게 숙여질 타이밍에 제대로 숙여지지 않게 되고, 그에 따라서 약간 스쿼트를 앉을 때 중심이 뒤로 새는 것처럼 앉았을 때 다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일어나기도 훨씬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이게 몸을 풀 때 내가 계속 체크를 하면서 해야 하는데, 보통 보면은 등을 미친 듯이 등을 펴놓는다는 게 아니라 그냥 등이 펴진다, 견갑이 그냥 하강되어서 몸에 고정이 되어 있구나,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하셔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앉게 되면은 요 정도면은 앉았을 때 중심이 앞으로 안 넘어가네라는 정도가 느껴지실 텐데, 그 정도로만 등을 신경 쓰면 되지, 그 이상으로 내가 딱딱하게 등을 과하게 쪼아 놓는다던가 이런 방법은 저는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그 방식으로도 잘 앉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해서 잘 앉으시는 분들도 2% 아쉬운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스트인 느낌은 등은 펴놓지만 자연스럽게 이 가슴이 정면을 보는 건 맞지만 자연스럽게 상체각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여지게 이런 힘을 주면서 빼는 정도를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등은 펴놓고 온전히 발바닥으로 지면을 눌러놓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이 그대로 아래로 눌리면서 발바닥으로 지면을 누르는 감은 유지하는데 그대로 아래로 눌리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지면을 빵 미시면 됩니다. 이때 또 주의를 해야 될 게 제가 방금 등을 펴놓고 앉을 때 엉덩이는 뒤로 가고 그로 인해서 상체의 각도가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또 가슴이 일부러 정면 보게 하면서 허리를 가볍게 신전시키듯이 앉는 분들이 계십니다.
허리를 신전돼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신전을 시키면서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특히 이게 본능적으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 Romanian dead나 또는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상체를 숙일 때 허리를 신전시키는 반응이 나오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인데, 스쿼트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오히려 허리도 불편해지게 되고 지면을 미는 힘이 잘 전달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허리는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등은 펴놓고 온전히 내가 이 발로 지면 미는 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제가 이 요추 같은 경우는 다리가 세팅이 되면은 저절로 요추는 움직일 수 없다고 말씀드린 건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마 멤버십 분들은 제가 영상에서나 데드리프트 Q에서 설명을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알고 계실 텐데, 어차피 내가 지면을 누르는 느낌을 받으면서 앉으면 요추는 저절로 잠겨 있게 되는 거니까 억지로 요추를 뭐 어떻게 하거나 등허리를 피거나 이게 아니라 등만 펴놓고 지면만 눌러놓고 그대로 눌렸다가 그대로 누르는 느낌 그대로 지면을 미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